아, 씨, 기분이 좋아요. 야, 나도 연금에서 씨 전설을 뽑았네. 기분이 좋아요. 그래도 옛날에는 렙업이라는 거라는 어떤 그걸 해야 된다는 목적의식이 있어가지고 사냥에 좀 진심이었는데 만렙 찍고 나니까 진짜 할 게 없네. 아, 그나저나 스펙업을 뭘 해야 되노? 에휴, 이것 말고 스펙업 할 게 없다 진짜. 스펙업 할 게 없어서 진짜 억지로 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빨간 거. 헐! 진네이! 오케이. 아, 이 맛에 또 하는 것도 있죠. 이거 진네이 이거 얼마냐? 28,000원. 일단은 그냥 팔자. 안 팔리면 그때 이제 뭐 연금을 한 번 더 하던가 하고. 엔틱형님 진네이 개인거래 2.4로 삽니다. 팝니다. 방송 보고 계시니까 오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네이도 바로 팔렸는데 조금만 더 해볼까 그러면? 이거 요즘엔 진짜 방송 키면은 하는 게 이거밖에 없어. 맨날 씨 연금만 하고 앉아있네.
A few minutes later.
내가 원하는 거는 룬입니다. 룬. 룬 나왔다. 제발. 아, 룬 나씨. 룬 한 개만 좀 부탁 좀 할게. 룬 강화 한번 해보고 싶다. 빨간색. 설마. 오케이! 악마왕의 한손검. 야, 이거 씨, 이거 강화하다가 이거 돈을 약간 버는, 다이아를 버는 느낌인데 이게 맞나? 하기는 맨날 연금에서 망하기만 했는데 이런 날도 있어야지. 28,000. 됐다. 아, 중독 아닙니다. 룬 강화 한 번만 해보자 하다가 지금 이렇게 온 거잖아. 형님 급하시면 악한검 2.2에 삽니다. 급한 건 아닌데. 그러면 한번 이거나 한번 해보자. 자, 만약에 한 번에 7 뜨면은, 한 번에 7 뜨면 가고, 안 뜨면 22,000에 팝시다. 됐지?
한 번에 7 뜨면 연금하고 안 뜨면은 22,000원에 팔게요. 가자. 아, 진짜 이거 누가 보면은 진짜 무슨 도박쟁인 줄 알겠네. 스펙업 하려고 하니까 할 수 있는 게 연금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뭐 한 4일째 5일째 계속 연금만 하고 있어 나. 아, 근데 나 진짜 이렇게 돌려가지고 맨날 파란색만 나와서 씨. 아우, 진짜 보라색 구슬 보라색깔 한번 보자. 자, 여러분, 자, 눈 감을게. 눈 감을 거야. 눈 감고 좀 이따가 뜰게. 3, 2, 1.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떴냐? 눈 뜰까? 와, 씨! 아, 야, 왜 보라색 구슬이 떴는데 왜 빨간색이야? 아.
전신아, 한 파티 네가 또 짜줘. 줄래요? 누구누군지 헷갈리거든요. 파티 돼 있는 사람들이.
그만하라고? 이거 7 안 뜨면은 그만하자.
그 배추 형도 좀 적어주세요. 그쪽 파티.
이거 7 안 뜨면 그만하고 7 뜨면은 한 번 더 하자.
나이 누나, 나이 누나 거 내가 적어줄게. 누드누드 총사 엔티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우리 파티가
나 또 눈 감을 거야. 씨, 아, 못 보겠어. 아, 갑니다.
강현격 캐릭. 가영아, 우리가 강현격 캐릭 파티 넣어야겠다. 그러면
자, 눈 감을게요. 파란색만 나오지 말고 빨간 게 또 나온다.
가을아, 율무침 잘 찍어야.
그러면은 이번엔 그냥 그만하고 팔겠습니다. 됐죠? 자, 갑니다. 3, 눈 감을게.
전신이가 한 파티 짜줘. 짜고 이거 인원 좀 적어줘.
2, 1.
아까 내가 너를 내가 5만 7층에서 같이 있었는데 맞나?
아, 눈 뜰까?
없으신 것 같아. 없어. 내가 너를 없습니다.
눌렀는데 눈 뜰까?
문도증이에요.
눈 떠야 돼.
근데 나? 아, 근데 7층에서 파티해주고 자리 주고 왔었거든, 사냥하라고.
눈 뜰까?
아니 막음.
어! 와!
일단 다
야! 나 전설 떴다!
와, 축하합니다.
뭐 어떤 거 전설 형님?
와, 씨, 근데 제로스의 지팡인데, 이거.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아, 근데 제로스의 지팡이.
축하드립니다.
대박.
티버 주라고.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티버 주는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무슨 내가 프로포즈 할 것도 아니고. 아니, 이거 티버는 좀 에바 싸베바지. 이걸 도인가. 이건 아니지.
아니지. 야, 얘들아. 아니, 내가 그냥 이제 어차피 이거 만렙도 찍었는데 마검사 한번 해볼까? 뮨도 요즘에 한 15만이면 산다던데. 아무래도 우리 혈에 법사도 부족하고.
그냥 다 빰따고 한 듯이 후려버릴까 그냥. 씨.
일단 있어봐봐. 지금 쟁에 집중 좀 하자. 여러분 티버 빌려줄게요. 팔릴 때까지. 뭐 이렇게 사심이 있어서 빌려주고 이런 거 아닙니다. 프로포즈 뭐 이런 거 아닙니다. 그래도 또 티버 법사 우리 BJ인데 제로스 이런 거 들고 있으면 어그로도 좀 끌릴 거고, 팔리기 전까지는 대여는 해주는 게 괜찮겠다. 방송하는 앤데.